플딱아재. 네, 반갑습니다. 네, 상대 갱플랭크 나왔고요. 네, 봉인 풀린 주문서로 들어왔습니다.
결코 끝나지 않는다.
아이고, 또 숨어 있었네요, 이 자식. 네. 갱플랭크 네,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일단은 장판으로 미니언 두 개? 한 개밖에 못 먹었고요. 경험치를 먹어줍시다. 경험치 다 먹었고요.
멸망할 운명이었을지
갱플이 지금 물약까지 먹으면서 아주 난리 부르스를 추는데 저기 착취라 가지고 굉장히 좀 아픕니다. 가서 아이고, 또 여기다 깔면은 라인이 빨리 안 밀리겠네요.
저들의 죽음이
조금 기다려 봅시다 그냥. 네, 이거 갱플 상대로도 그냥 이 쳐맞아야 되는 상성이기 때문에 뭐 버틸 수는 있긴 한데 아주 기분이 더럽습니다. 그냥 계속 쳐맞아야 되기 때문에 아주 기분이 더럽거든요. 요거를 잘 참아야 되는데 분노 조절을 잘 해야 되는데 이제 장애가 있으면 이제 분노 조절을 못 해가지고 깝치다가 이제 개손해보고.
힘에 따라
아유, 저 얄미운 총. 야, 한 대 더 쏘네요. 저거 무슨 쿨타임이 저렇게 짧나요? 지금 뭐 꼴랑 스킬 이 렙일 텐데 쿨타임이 뭐 한 삼 초 정도 되나 봅니다. 와, 뭐 계속 때리네요 이거. 뭔가요 저 새끼. 아니, 저렇게 짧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뭐 쿨타임이 버프가 됐나요? 이상한데요. 아, 코만 좀 때려라 자식. 와, 이거 미친놈이네요 이거 진짜. 야, 이거 그냥 다이브 당해 죽겠는데요? 아, 저게 또 살아가네요. 아, 짜증납니다. 짜증나. 뭐 저런 챔프가 다 있나요? 아, 그냥 콩콩이를 했어야 되는데 괜히 봉풀주 들고 왔네요.
시험하려 들지 마시오.
야, 이거 너무 <laughs> 진짜. 와, 타워가 버젓이 살아있는데 지 하고 싶은 거 그냥 다 하고 슥 빠져나가네요. 와, 열받아라 진짜. 진짜 나서스 하다가 제명대로 못 살고 죽을 것 같습니다. 이거 화병 나가지고.
파헤쳐선 안 될.
네, 이거 막타도 치려면 가서 무조건 저걸 맞아야 되죠. 저 착취. 아, 착, 착취도 터져가지고 진짜. 저거를 안 맞으려면 이제 또 경험치만 먹어야 되고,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. 네, 지금 뭐 플래티넘 갱플이 저 정도면 도대체 뭐 챌린저 갱플은 뭐 어떻단 얘기일까요? 와, 진짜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. 진짜. 끔찍하네요. 끔찍해. 그만 좀 때려라 이 자식아. 근데 이거 저거 아무리 저렇게 해도 육 렙 찍고 달려가면 이기거든요. 그때까지 참아야 되는데, 아, 요번 판 갱플은 유난히 좀 깝치는 게 심하네요. 네. 피드로 올 생각이 전혀 안 보이죠. 우리 타워 앞에서 그냥 붙어서 살아도 갱 올 생각 일도 없죠. 너무 좋습니다. 네, 또 집을 가야 되겠죠.
아무 일 없이는
야, 진짜 억울한 인생 나서스. 이렇게 억울한 챔프가 또 있을까요? 집을 갑시다. 다 버리고, 다 버리고 목숨만 구걸을 합시다. 네,
시간에 지나간
네, 다시 파밍을 해줍시다. 네, 육 렙 거의 다 돼가거든요. 네, 갱플은 벌써 육 찍었죠. 일단 궁 찍었고요. 아, 이게 광휘의 검이 없어가지고 딜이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이게 킬각이 나오려나 모르겠습니다. 광휘의 검이 있으면은 달려가면 무조건 킬인데 조금 애매하네요. 일단 스펠을 좀 바꿔야 되는데 파밍부터 해봅시다 일단. 야, 이제는 딜이 상당히 아프죠. 아우, 거기다 화약통까지. 이거는 못 참죠. 그냥 달려갑시다. 그냥 씨부랄 이제 더 이상 못 참겠다. 대가, 대가리를 때려주고요. 개같이 달려가서 대가리 한 대 더 때려주고. 아, 역시 딜이 부족하죠. 이거 한 번 더 따라가서. 야, 이거는 마이한테 죽겠네요.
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.
에이, 모르겠습니다. 그냥 슥 지나가 봅시다. 씨부랄 거. 아유, 진짜. 그래도 갱플 어시는 안 들어갔네요. 다행히. 아, 이게 점화로 미리 바꿔놓고 광휘의 검이 있었으면은 킬각이었는데, 아, 이게 두 가지 조건을 클리어를 못해가지고 좀 아쉽습니다. 하, 이거를 그냥 열받는다고 달려갈 게 아니라 좀 생각을 하고 각을 봤어야 되는데, 이게 한 육 분 동안 처맞기만 하다 보니까 이게 뭐 이성이고 나발이고 판단이 안 되거든요. 너무 열받습니다. 피들은 도대체 어디서 뭘 하고 계신가요? 피들. 네, 밑에 가서 할 게 그렇게 없었나요? 그러면 씨부랄 거 top이나 그냥 한번 오지. 그냥 타워 앞에 붙들고 그냥 파밍을 하는데 그거를 그냥 외면을 합니다.
본 점술이지.
네, 밑에 가서 뭐 이득이라도 좀 보면은 모르겠는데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네요. 일로 와라 이 자식아. 한 대 맞고 체력을 좀 회복을 해줍시다. 피들은 또 미드로 슥 기어 내려가고요. 그냥 아예 그냥 대놓고 top은 안 오겠다라는 의지가 보이죠. 뭐 그거는 상관없습니다. 그것까지는 지금은 뭐 top이 아무 의미가 없는 쓰레기 라인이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이해를 하겠는데, 각도 안 나오는 데 가서 뭐 아무것도 안 할 거면은 그러면은 top을 오라 이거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그래도 요네를 잡긴 잡았네요. 네, 저렇게 뭐 잔반 처리라도 하면은 네, 그러면 상관없죠. 네, 유체화 들어올 때까지 조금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유, 화약통. 빨리 광휘의 검을 뽑아야 되는데 지금 계속 돈을 못 벌다 보니까 템이 계속 꼬이고 있습니다. 이거. 야, 이거 <laughs> 마이 또 왔죠 이거. 백팔 갱인데요 이거 완전히. 누가 bottom meta라고 했습니까? 마이는 그냥 top만 오는데요. 그 용이라도 먹어야죠. 네, 조금 열받긴 하지만은 네, 아직은 아직은 할만합니다. 마이가 삼 킬 top 와가지고 마이가 다 처먹었네요. 대가리. 지금이 이제 나서스 제일 센 타이밍이거든요. 깝치면 이제 바로 달려갑니다. 이제 쳐돌았죠 이거. 너는 이제 뒤졌다 이 자식아. 풀스펠에 대가리를 맞아보거라 이 자식아. 그냥 하루 종일 때리다 보니까 그냥 정신을 넣-, 놓고 살지 그냥 아주 그냥. 아유 진짜 피들 진짜 한 번만 왔으면 그냥 찍소리도 못하고 그냥 두드려 맞았을 놈이 그냥 아주 그냥 원거리 챔프라고 그냥 가둬놓고 지만 때리는데 아주 그냥 아우 승질나 진짜 아주 그냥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네, 백팔 갱 와도 소용없죠. 바로 솔킬 내버립니다.
요거 대포 먹어주고 집으로 꺼집시다 빨리. 네, 너무 무섭거든요. 아, 피들이 백핑 치는데 괜히 열받네요. 야, 이거는 숨바꼭질 심리전. 야, 이거 여기 와드가 있나 보네요. 이거? 여기 와드가 왜 있죠? 아니, <laughs> 여기에 와드를 누가 박아놓은 거지? 야, 씨부라, 이거, 이거 갱플이 왔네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존나 열받네요, 진짜. <laughs> 네, 피들 갱을 불렀습니다. 도저히 못 참겠어서 한번 오라고 좀 불렀습니다. 나도 정글덕 좀 보자, 이 자식아. 아우, 플래시. 르블 형님 빨리 올라오시고요. 꽁킬 먹으러 오시고요. 장판 깔고. 아, 공포 좋고요. 슬로우 대가리 좋습니다. 그냥 top 기어왔으면은 너무 쉽게 게임 그냥 굴려가는 건데, 피들 진짜 이 고정관념이 무섭습니다. bottom meta, bottom meta, bottom meta 하니까 그냥 top을 그냥 대놓고 버리는데, 그냥 갱 각이 그냥 대놓고 나와도 그냥 top을 버리는 저런 멍청한 정글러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유 진짜. 우리 도 선생님이 피들만 보면은 그냥 몸서리 치는 이유를 좀 알 것도 같습니다. 네, 마이는 top에서 그냥 꿀 다 빨고 이제 bottom 가서 깽판 치고 있죠. 네, 이제 심파자에 아이오니아까지 나왔습니다. 갱플 이제 이거 이제 깝치면 그냥 달려갑니다. 그냥 바로 그냥 대가리를 그냥 아유 <laughs> 미니언 때렸고요. 네. 대가리 한 번 더 대가리 꺼지시고요. 아유 그냥 속이 다 시원합니다. 아주 그냥 알턴 이를 그냥 쏙 뽑은 것처럼 그냥 아주 그냥 네, 속이 그냥 시원한 게 지난 고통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보상이 된 것 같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네, 다 보상을 받으려면 아직 한참 멀었기 때문에 갈 길이 멀죠. 네, 갱플 지금 부시에다가 지금 네, 화약통 깔아놓고 깝치고 있는데 화약통을 깨줍시다. 바로 아, 마이 또 잠복근무. 진짜 남의 타워 앞에서 씨, 마이는 뒤봐주고 있네요.
당했습니다.
와, 진짜
패배.
팀은 존망게임 서레니아.